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허언증으로 인사를 좀 드리겠습니다. 왜 허언증을 하냐? 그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제 본캐인 나르가 알츠가 오링이 났어요. 하나도 없습니다. 10만인가 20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알츠가 수급이 안 되고 뭐 던전을 들어갈 살 돈이 없어가지고 캐릭터는 이제 이번 주는 그 업데이트 이전까지는 이제 게임을 안 하고, 여기 <clears throat> 허준 캐릭터에 주말 특별 상점 여기서 액세서리랑 다음에 시즌 패스 교환권, 액세서리 교환권 하고 제 본캐 있는 캐릭터 있는 장비 몇 개를 가져와가지고 9터널 58이랑 뭐 갈 수 있으면 신터널까지 도는 걸로 해서 하려고 장비를 좀 옮겼습니다. 그래서 헌정을 하고 있고 본캐는 못하죠. 그 다음에 또 장비를 옮긴 다음에 이제 본캐를 할 건데, 그 드라고늄 이벤트 할 때 그 10일짜리 장비 주는 그 티켓 있었잖아요. 2주년 티켓. 그거를 제가 월요일 새벽인지 이게 날짜를 그냥 너무 이게 평일이랑 주말이랑 연휴랑 매일매일이 너무 똑같으니까 날짜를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지났더라고요. 그 화요일 날 안 것도 아니고 수요일 날 알았어요. 수요일 날 이제 남은 거 한 240개 있는 거 이거 바이크랑 이제 10일짜리로 마지막으로 바꿔야지 하면서 또 봤는데 인벤에 없는 거야. 이렇게 보니까 전날 다 이제 삭제가 됐더라고요. 없어져가지고. 그래서 지금 완전히 이제 본템으로 하고 있는데 한 160만 전투력이 되다가 이제 130만 대로 떨어지니까 이렇게 좀 재미가 없네요. 그래서 그냥 오토 돌려놓으면은 이제 계속 돌아가는 헌증으로 지금 인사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가지고 당연히 저보다 구독자 수도 많고 유명하시기 때문에 뭐 당연히 다 아시겠지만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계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카발 방송하시는 분 두 분을 이제 소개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켰어요. 그 첫 번째 분은 이제 가장 구독자 수가 많으신 그 빌한 님이시고요. 구독자 수가 300명인가 같은 그 정도 되시고 영상을 정말 많이 올리십니다. 생방송도 진짜 자주 하시고 그다음에 생방송 하시면서 그 초보분들을 위한 얘기도 많이 하시고 노하우도 진짜 많이 얘기해 주시고, 특히나 요즘에 그 20주년 다음 주로 알고 있는데 그 앞서가지고 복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안내 방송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제 방송하시는 분 중에 뭐 모르시는 분이 없겠지만 빌한님이라고 그분 방송을 제일 열심히 하시니까 소개를 해드리고, 이제 두 번째 분은 모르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거는 저도 이 빌한님 생방송 중에 이제 인사드리다가 소개를 받아가지고 봤는데, 아, 정말 대단하시더라고요. 이제 채널 이름은 노월입니다. 노월님이시고, 와, 좀 충격 먹었던 게 영상미가 진짜 TV 막 예능에서 보던 그런 수준의 영상미였어요. 진짜 전문가들이 하는 그런 영상을 만드시는 분이라 가지고, 저는 카발 뭐 20년 차는 아니지만 15년 넘게 하고 있는데 이 방송으로 이 정도의 퀄리티의 영상을 볼지는 상상을 못했습니다. 정말 영상을 잘 만드시고 노력해서 영상을 편집하시는 게 눈에 보여가지고, 아, 카발의 그 보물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제 그 노월님이 생방송을 하는 거를 제가 퇴근하는 길에 이렇게 떠가지고 이렇게 뵀는데 둘 다 구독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영상이 뜨길래 봤는데 영어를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거의 원어민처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카발 유저에 영어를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다니 상당히 놀랐는데, 이렇게 물어보니까 노르웨이에서 생활을 하셨다가 한국으로 내려오신 분이더라고요. 그래서 영어를 잘하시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카발 지금 유저뿐만 아니고 해외에 있는 모든 영어 쓸 수 있는 국가에 있는 카발 유저들하고 소통이 가능하시니까 넘사벽인 거죠. 와, 대단하시다는 생각을 좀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분을 소개시켜 드렸고, 저는 이제 제 개인적으로 이번 영상을 킨 이유가 이제 갤럭시 섭의 혼돈 강화 이벤트가 다음 주 아니면 다다음 주 2주 안에는 무조건 할 거예요. 왜냐하면 반년이 넘어가기 때문에. 제가 얘기 드렸잖아요. 지금 혼돈 강화 이벤트를 저번 8월 말쯤에 했어야 되는데 그걸 넘기면서 지금 알츠가 없어가지고 게임을 못하고 있다고. 근데 단순하게 생각하면 한 250잼 써가지고 그 팔라 무기를 상점에 팔면은 5억 6천이 들어오니까 그걸로 게임할 수 있는데, 그거는 다음 주에 그렇게 한 개 사서 하긴 할 거예요. 없으면 아예 터널이든 뭐든 게임이 안 되니까. 그 한 개 하면 저는 일주일 쓰더라고요. 저는 막 시티 막 하루 종일 돌리고 뭐 이런 게 아니고 9터널 10터널만 하고 그냥 요거 1일 상점에서 살 수 있는 요거 정도만 사서 플레이하기 때문에 알츠가 그렇게 모자라진 않는데 이제 여유롭지가 않으니까 이제 다른 걸 못하죠. 자, 그래서 한번 저번에는 그 혼돈 강화 이벤트에 대한 욕만 했는데 이제는 욕만 할 게 아니고 예상을 하고 한번 대비를 해서 어떻게 이제 강화를 할 건지 그거를 제가 한 이틀 동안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틈이 나면 게임할 때나 이렇게. 그래서 어차피 두 가지밖에 없으니까 여기 두 가지를 한번 적어 볼게요. 첫 번째, 이제 팔라 무기 강화. 다음에 두 번째, 그냥 파괴 방지제, 이렇게 저는 쓸게요. 보기가 쉬우니까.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이거 두 가지를 영자 선생님들이 이제 어떻게 수정할지를 대비해 가지고 우리가 갤럭시 서버를 운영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팔라 무기 강화는 강화 확률을 떨어뜨릴 확률은 많이 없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면은 혼돈 강화 이벤트에 대한 취지가 어긋나는 것 같아요. 대신에 뭐 큐리랑 온라인보다 많이 좀 강화가 쉽기 때문에 어느 정도 떨어뜨릴까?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영자 마음이니까. 근데 정말 저는 뭐죠? 이번에 파괴 방지제 이거 뿌리는 것보다 혼돈, 이거 혼돈이 아니고 무기 강화 확률을 떨어뜨리는 게 저는 더 싫어요. <laughs> 왜냐하면 뭐 아시겠지만 저도 이 5개월 동안 준비했던, 요즘에는 거의 안 돌고 있지만 지금 이 강화 이벤트가 변경될 거라는 걸 모르고 팔라 무기를 한 750개 정도 모았더라고요. 800개 조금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그것도 모르고 계속 모았으면 이제 800개 넘었을 건데, 어쨌든 한 750개 정도 지금 팔라 무기 강화가 있는데, 파괴 방지 보조제 이거는 사실 악셀을 이게 가장 금전적으로, 그러니까 포스 잼으로 치면 이게 제일 큰데, 팔라 무기 강화 이거 확률을 떨어뜨리면은 그 팔라 무기를 제가 모은 게 이미 날아가 버리는 거고, 기본적으로 또 알츠가 여유롭게 못 쓰잖아요. 이 강화를 떨어뜨리면 15작 무기를 팔 수 있는 그 개수가 많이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2번보다는 1번이 더 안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차라리 제재를 한다고 따지면 그냥 강화 확률만 그대로고 강화했을 때 상점에 파는 그 금액이 조금 다운된다. 요 정도만 생각을 하고 싶어요. 아니면 비극이죠. 그 팔라무기랑 일반 강화의 확률을 지금보다 더 떨어뜨리면, 만약에 뭐 큐리나 온라인 정도 수준으로 떨어뜨린다 그러면은 안 하는 게 맞거든요. 그거는 알츠가 뭐 수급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2번은 없어지더라도 1번은 그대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정리를 해보면, 팔라무기 강화 팔라무기 15작의 상점 판매 금액 변경. 요거를 만약에 했으면 이렇게는 이해를 할 것 같아요. 요거는 가능. 요거는 가능하지만 희망하진 않고, 이 두 번째 무기 방어구의 강화 확률을 떨어뜨린다. 그러면 갤럭시도 서버에서 플레이할 이유가 사라짐. 자, 이제 2번에 이제 파괴 방지제. 요거는 아마 저는 1안과 2안이 있는데 아마 1안은 요게 가장 쉽긴 할 거예요. 왜냐하면 그대로인데 이 방지제를 아이템당 3개를 <clears throat> 상점에서 구매할 수 있도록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거를 한 개만 살 수 있게끔 변경할 가능성이 높고, 두 번째 파괴 방지제인데 총 2차로 하잖아요. 1차에 이제 8개인가 이벤트 템이 있는데 이 중에 선택해서 3, 4개만 살 수 있게끔 변경. 요거 두 가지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세 번째는 없지 않습니까? 이거 두 가지 말고 더 있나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만약에 요 두 가지가 1번, 2번이 만약에 시행됐을 때 어떻게 이용을 해야 갤럭시 서버로 혼돈 강화 이벤트를 잘했다고 소문이 날까 이렇게 고민을 해보니까 무조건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좋을 게 없죠. 대신에 무기는 다른 거 없습니다. 저거는 강화 확률 떨어뜨려서 뭐 온라인이랑 뭐 큐리 돌아가는 순간 알츠 수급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아예 그냥 뭐 게임 할 수가 없죠. 뭐 진행은 되겠죠. 던전도 되고 다 되는데 알츠 수급이 안 되니까 게임을 확실히 예전보다는 돌리고 싶어도 알츠가 없어서 못 돌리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다른 거는 다 제재를 해도 저 강화 확률 떨어뜨리는 거 저거는만 안 하면은 할만한 것 같습니다. 그냥 5억 6천인데 한 5억 정도로 낮춘다. 그래도 뭐 그냥 6천 날라가지만 게임의 큰 방향성은 제재가 안 되기 때문에 그냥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확률만 떨어뜨리는 것만 아니면 가능할 것 같고, 두 번째 파괴 방지제, 이거는 다계정 하시는 분들이 가장 좋아하잖아요, 이게. 왜냐하면 이 파괴 방지제의 가장 큰 장점이, 이게 세 번째가 되겠구나. 어쩌면 아이템 강화했을 때 강화가 성공을 하면 이 방지제가 남아있잖아요. 그대로 소진이 안 되고 소모가 안 되고 그대로 보존되어 있잖아요. 이거를 아마, 그렇겠다. 어쩌면 세 번째 변경 가능성이 파괴 방지제의 사용은 강화 성공의 실패, 성공과 실패의 결과에 상관없이 하나 소모, 아니 필요한 양만큼 소모 되는 거. 요거 세 가지 중에 하나일 것 같네요. 그러니까 그 뭐죠 저거, 계정당 뭐 한 개씩만 뿌리는 거는 더 이상해요. 그거는 그렇게 하면 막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느낌이 들어가지고 이상한 것 같고, 선택해서 세 가지만 살 수 있게 한다. 이것도 조금 애매한 것 같은데, 지금 이 방법은 엄청 쉽잖아요. 이게 이거 모바일 서버는 잘 모르겠, 모바일이라, 큐리랑 온라인은 잘 모르겠어요. 저를 파괴 방지 보조제를 이거 갤럭시에서만 처음 써봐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우리 퍼펙트 코어도 성공하면 그 남아 있는 게 아니고 그냥 소모되는 거 아닙니까? 만약에 실패를 하면 소모가 그러니까 퍼펙트 코어가 날아가는 거고, 퍼펙트 코어는 참 그러니까 100% 되는 거니까 그건 아니겠네. 하여튼 잘 모르겠어요. 지금 제가 좀 헷갈리는데 이 세 번째 가능성이 좀 높네요. 똑같이 세 개씩 다 하되 성공을 하든 실패를 하든 일단 날아가는 거, 요 가능성을 좀 염두에 봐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하면 물론 성공을 했을 때 아이템이 남아있는 이게 너무 완벽하게 강화를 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아마 이걸 가능성이 좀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만약에 된다고 했을 때는 다계정을 해도 이제 많이 못하게 되잖아요. 왜냐하면 제가 예전에 몇 번 이렇게 강화하는 거 보여드렸는데 뭐 예를 들어서 수호 아르카나나 뭐 현자 벨트나 한 8작 9작까지는 강화를 잘 하다 하면서 재료로 이렇게 일반 강화를 하면서 하다 보면 강화 방지 보조제 3개를 한 개도 안 쓰고 8, 9작까지 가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강화 이벤트 하는 동안 한 10작을 5개, 6개 만들 수 있는 이유가 이 강화 방지제가 이게 소모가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가능성이 높네. 이렇게 된다면 저는 뭐 계정이 많지만 아무래도 예전처럼 그렇게 8작, 9작, 10작을 막 6개씩, 7개씩 이렇게 찍어내지 못하겠죠. 아마 이렇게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하면 부계정이나 이런 거를 똑같이 운영을 하지만 이제 액세서리 강화가 그 기회가 많이 줄어든다. 아마 못해도 제 생각에는 5분의 1 정도 줄어드는 것 같아요. 이게 강화 성공했을 때 실패했을 때 쓰냐, 이게 무조건 소진되냐 안 되냐는 강화할 수 있는 이 횟수가 한 5배 정도는 줄어들 것 같은 예감이 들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세 가지, 네 가지 정도인가 정도 되는데 뭐 특별히 아예 가능성이 없는 거는 한두 개 빼면 요 세 가지 정도로 예상할 수 있고, 뭐 나머지는 이제 강화 이벤트 날이 되어봐야 알겠죠. 그러니까 무조건 제약이 되는 거 말고는 없어요. 왜냐하면 영자가 순수하게 사용하는 사람이 별로 없고 순수한 목적이 아닌 걸로 이용한다는 거를 많이 염두에 두고 있기 때문에 제약만 하지 더 늘어날 경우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 강화 이벤트 때도 뵙겠지만 그 사이에 또 다른 컨텐츠가 있으면 그때 또 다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